악성 민원 슬기롭게 응대하는 SDC만의 방법. 폭언 시 응대 요령. 고성, 욕설, 협박 등 중단할 것을 요청하고 이런 행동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음을 알리는 등 대화를 유도합니다. 예시로 선생님께서 폭언을 하시면 정상적인 민원 응대가 어렵습니다. 진정하시고 원하는 사항을 차분히 말씀해 주셔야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폭언을 지속하면 녹음 사전 고지 후 상담 내용을 녹음합니다. 예시로 폭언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상담 내용을 녹음하겠습니다. 폭언 중지를 수차례 요청해도 폭언을 지속할 경우 민원 응대가 불가능함을 설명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예시로 반복적으로 요청을 드렸음에도 선생님께서 폭언을 계속하시기 때문에 민원 응대를 중단하겠습니다. 폭언으로 인한 민원 응대 중단 후에도 민원인이 계속 전화를 걸어올 경우 일단 전화를 받고 다시 폭언을 하면 바로 녹음을 실시하고 민원 응대 중단 안내 후 전화를 끊습니다. 예시로 계속 폭언을 하셔서 전화를 끊겠습니다. 성희롱 시 응대 요령. 민원인의 발언이 성희롱에 해당됨을 알리고 침착하고 사무적인 어조로 불쾌감을 강하게 표현합니다. 또 녹음 사실을 사전에 고지하여 성적 발언 중지를 유도하여 전화 상담 내용을 녹음합니다. 단, 사전 고지로 인해 도리어 민원인과의 마찰이 커질 개연성이 높을 경우 사전 고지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선생님, 방금 발언은 제가 듣기에 조금 불편합니다. 지금 상담 내용이 녹음되고 있습니다. 성희롱에 해당될 수 있으니 말씀을 가려서 해주십시오. 이후에도 성적 발언을 계속하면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음을 고지하고 3회 이상 중단 요청에도 성적 발언 지속 시 민원 응대가 불가능함을 안내 후 전화를 끊습니다. 예시로 선생님, 중단 요청을 드렸음에도 성적 발언을 계속하셨기 때문에 민원 상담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민원 응대를 중단하겠습니다. 녹음 요령. 녹음 범위. 민원 전화를 모두 녹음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민원인이 욕설, 협박, 성희롱 발언 등 폭언을 할 경우에는 녹음 가능합니다. 녹음 절차. 민원 상담을 하는 도중 민원인이 폭언을 사용하는 경우 민원인에게 상담 내용 녹음 사실을 사전 고지하여 폭언 사용을 억제하도록 노력합니다. 단, 녹음 사전 고지를 할 경우 도리어 민원인과 마찰이 심해질 수 있다고 판단된다면 사전 고지를 생략하는 등 상황에 따라 판단합니다. 예시로 선생님, 상담 내용이 녹음됩니다. 말씀을 가려서 해주십시오.
지금까지 악성 민원에 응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CS 업무를 하는 직원들 뿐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악성 민원에 상처받지 말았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